여러분, 요즘 FW의 신상이 마구마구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여름 시즌오프도 있었잖아요. 저도 시즌오프에 쫌쫌따리 구매한 것들이 있는데 그 구매한 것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완전 여름 옷은 아니고 가방이랑 이너웨어처럼 사계절 아이템들도 있으니까 영상 재미있게 봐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건 바로 애즈온의 BONITA 미니 백인데요. 요거는 저의 정말 오랜 위시거든요. 이게 나온 지 꽤 된 가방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볼 때마다 재고가 없더라고요. 이게 오프라인 샵이랑 온라인이랑 재고가 다르게 운영된다고 했었는데 이게 계속 사려고 할 때마다 재고가 없어가지고 구매를 못했어요. 근데 요거를 실물로 처음 봤을 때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브라운이, 그리고 여기도 실버톤인 게 좀 마음에 들었고, 그래서 저는 워낙 블랙이 많아서 가방도 다 블랙이다 보니까 얘 가방도 레더 블랙, 아우터도 레더 블랙 이렇게 가다 보니까 요즘은 조금 다른 톤을 한번 사봐야겠다 싶었는데 요게 딱 블랙 룩에 적당히 맞을 만한 컬러감인 거예요. 근데 또 마침 요런 생각을 하던 찰나에 재입고가 됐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른 브랜드들에서도 브라운 컬러 가방이 많잖아요. 근데 상세 페이지까지 들어가 보면은 약간 베이지 톤이거나 붉은기가 돌거나 카키빛이 돌거나 해가지고 제가 생각한 쿨한 브라운은 아니더라고요. 근데 쿨한 브라운 찾으셨다면 요게 진짜 딱인 것 같아요. 요게 재입고가 안 되는 그 기간 동안 제가 다른 브라운 가방을 열심히 찾아다녔었는데 딱 요런 색감인 거를 제가 결국엔 못 찾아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수납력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가방 열면은 아이패드는 안 들어갈 크기이긴 한데 저는 평소에 얇은 겉옷 하나 넣고 다니거든요. 근데 그런 거랑 보조 배터리, 파우치 정도 다 들어갈 크기이고 여기 옆에 공간 분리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공간이 커다랗게 총 3개입니다.
그리고 제가 블랙 옷도 많지만 약간 일본 소녀 룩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이제 그런 코디에 요거 해줘도 느낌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사고 나서 완전 만족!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시즌오프에서 구매한 상품들 중에 반품할 게 딱 하나 있더라고요. 제가 insta 스토리에 샀다고 올렸던 일리고 숄더백이거든요. 근데 이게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전부터 눈독 들이고 있던 가방이었는데 무신사에서 가격이 괜찮길래 한번 사봤거든요. 광택이 많이 난다는 게 좀 마음에 걸렸었는데 받아보니까 실제로도 광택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어딘가 저렴한 소재 같아 보이는 그런 느낌? 근데 물론 실제로도 저렴하긴 하지만 소재 말고는 디자인은 너무 예쁘거든요. 여기 벨트랑 이쪽에 주름 잡힌 거랑 지퍼랑 로고까지. 디자인은 너무 예쁜데 소재가 약간 저렴해 보여서 저는 또 가방이 많으니까 요거는 많이 안 들게 될 것 같아서 그냥 반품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완전 장군 걸이거든요. 평소에 노트북이랑 텀블러, 아이패드 넣고도 숄더백을 메고 다녀가지고 무게에는 크게 연연해하지 않는 편인데 요 숄더백은 딱 들자마자 뭔가 무거운데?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뭔가 가방 자체만으로도 약간 무게감이 있는 느낌이고 아까 애즈온 보니타 미니랑 같이 들어보니까 얘가 확실히 무겁더라고요. 근데 디자인만 보고 산다면 충분히 예쁜 가방이고 저처럼 좀 소재에 민감한 사람이 아니라면 사실은 디자인이랑 가성비만 보고도 충분히 구매할 만한 가방인 것 같아요. 다음에 예쁜 FW가 많이 나올 거니까 그때를 위해서 지갑을 아끼겠습니다. 다음 택배는 언더웨어인데요. 제가 언더웨어까지 소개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저는 패션 아이템으로 구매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시면 조금 참고할 만한 것 같아서 같이 가지고 왔어요. 우선 첫 번째는 검정색 탑인데요. 요거는 제가 이번에 잠깐 헬스장을 다녔어서 헬스할 때 안에 입을 이너웨어를 찾다가 구매를 했는데 제가 애즈온 브라탑을 자주 영상에서 소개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그냥 검정색 옷 입을 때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요게 가격도 저렴한데 여기 로고 포인트도 있고 질도 무난무난한 것 같아서 같이 소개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이게 넥라인이 딱 완전 완전 이너웨어 같은 느낌이 아니라서 이 위쪽이 살짝 보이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쓰리타임즈인데요. 제가 요즘 부츠컷을 자주 입다 보니까 low-rise가 약간 부담되더라고요. 왜냐면 너무너무 그래서 이제 sagging까지 할 건 아니지만 어쨌든 예쁜 밴드가 보이는 언더웨어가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조금 서치를 해봤는데 이제 캘빈은 약간 불편하다는 후기가 많고 해서 아예 다른 패션 브랜드에서 사야겠다 하고 보던 중에 쓰리타임즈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전에 나온 거여가지고 완전 무난한 블랙이랑 그레이는 지금 다 품절이고 화이트만 남아있길래 제가 막 문의를 해봤거든요. 혹시 재입고 예정 없을까요? 막 그랬는데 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화이트를 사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상자에 이렇게 배송되어 오고, 저는 사실 그래서 시즌오프 세일 때 세일할 줄 알고 기다렸는데 세일을 안 해가지고 그냥 그 기간에 샀어요. 근데 요거 약간 소심하게 보여드리면 여기 위에 이렇게 밴드가 있어서 low-rise 입을 때 무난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화이트 스커트 같은 거에 속바지 대용으로도 입을 생각으로 자기 합리화를 하고 화이트를 샀습니다. 근데 나중에 그레이나 블랙 재입고 되면 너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언더웨어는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옷은 완전 무난한 여름 화이트 블라우스예요. 이게 사실 여름 다 지나고 샀는데 제가 최근에 여행을 다녀오면서 거기서 탑을 하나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여름은 거의 끝났지만 그래도 구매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요거 보세에서 되게 되게 많이 보이던 블라우스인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번쩍번쩍 화이트 아니고 약간 레이스 같은 느낌의 소재고 여기 주름도 잡혀있고 그래서 요 아래쪽도 보시면 이렇게 약간 재질감을 줘가지고 괜찮더라고요. 근데 비침이 좀 있는 편이긴 한데 그 정도는 요 셔츠도 입어봤는데요. 요거는 그냥 별로 설명할 말 없이 그냥 딱 무난한 여름 셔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화이트 톤으로 무난하게 핏도 너무 슬림하지 않게 잘 빠졌고 소매 쪽 핏이 좀 예쁜 것 같아요. 요렇게. 그리고 약간 비침 있고 여기 소재감이랑 요렇게. 그래서 요거는 그냥 무난무난템. 제가 므넴 쇼룸에 가서 여러 가지 입어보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서 너무너무 예쁘다고 극찬했던 바로 요 후디를 사왔습니다. 요것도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렇게 뒤에 모자가 있는 후디이고 되게 얇은 소재예요. 그리고 여기는 시스루까지는 아닌데 얇은 여름 긴팔 원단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끈이 있는데 이 끈이 그냥 운동화 끈 같은 끈이 아니라 이렇게 텍스처가 살아있는 끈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디테일 정말 좋아해가지고 이 끈까지 신경 쓴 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 밑에 메탈 로고까지 달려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포인트가 하나 있으니까 이 메탈 로고가 이쪽으로 가도 예쁘지 않았을까 싶기는 했지만 아무튼 이렇게 포인트가 많은 옷이라서 요거 하나만 딱 입어줘도 상의가 꾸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 소재도 자세히 보면은 약간 링클 같은? 그래서 이렇게 질감 있는 소재예요. 근데 몸통 부분은 되게 타이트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날씬해서 마른 체형이신 분이 입는 게 좋을 것 같고 넥라인은 너무 파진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이쪽에 모자까지. 그래서 사실 디자인이 완전 데일리하다고 생각은 안 드는데 그래서 요거 하의로는 회색 트레이닝 팬츠나 아니면 흑청 부츠컷 요런 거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스커트인데요. 요거는 제가 진짜 발매됐을 때부터 계속 계속 지켜보던 스커트거든요. 근데 왜 안 샀냐면 기장이 너무 짧아가지고 저는 진짜 총장 35 이하는 잘 안 입거든요. 근데 요거는 총장이 너무 짧아서 아, 예뻐도 진짜 못 입겠다 했는데 이번에 그 대림창고 가서 입어보니까 진짜 엄청난 low rise로 입으면 입을 수는 있겠다 싶어가지고 결국에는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요게 캉캉 스커트인데 여기 보면은 여긴 레이스? 여기는 그냥 코튼 같은 재질? 그리고 여긴 레이스? 그리고 여기는 살짝 비치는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소재감을 다르게 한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튜튜 스커트가 되게 빵실빵실하기 쉬운데 요거는 빵실빵실하지는 않은 느낌이라서 저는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디테일이 진짜 예쁩니다. 입어보면 이런 느낌인데요. 요 스커트 사실 진짜 말도 안 되게 짧거든요, 저한테. 근데 저는 완전 여기까지 low rise로 진짜 엄청 내려서 입어서 이 정도 기장인 거고, 그래서 상의는 무조건 요 정도 되는 기장 옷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의가 약간 제한적인 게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너무 핏도 예쁘고 디자인도 예뻐가지고 결국에는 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저는 개인적으로 한 158 이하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그 이상은 조금 기장이 짧다고 느끼실 것 같아요. 근데 디테일이 예쁜 거는 진짜 맞다. 다음 옷은 바로 팬츠인데요. 이렇게 찢어진 디테일이 있는 흑청 데님입니다. 그래서 여기 중간에 무릎 부분이 나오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쪽에 이렇게 많이 찢어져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 근데 조금 아쉬웠던 점은 뒷면에는 거의 찢어진 부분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만 이런 포인트 들어가 있고 앞면만 쫙쫙 찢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보헤미안 서울 옷인데 사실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냥 그렇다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워싱이 팍팍 들어간 옷을 좋아하는데 요거는 워싱감이 크게 두드러지진 않아서 그러면 저는 약간 옛날에 유행했던 돌청 같은 느낌도 든다고 생각해가지고 막 그렇게까지 취향은 아니어서 구매를 하진 않았었는데 쇼룸 가서 입어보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곧 올 가을부터 입으면 딱이겠다 싶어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핏은 이렇게 너무 와이드하지는 않은 핏이었고 딱 여기 적당히 보이는 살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무릎도 이렇게 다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여기 딱 화이트나 블랙 상의 입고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여름 시즌오프 맞이해서 구매한 것들 소개해봤는데 어떠셨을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이제 FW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예쁜 FW도 모아서 소개해드릴 테니까 자주 찾아와 주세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